민주당이 지금 이거 뭐 저렇게 서두르는 이유는 딱 하나죠. 어, 빨리 그 탄핵을 해서 어, 자기들이 갖고 있는 힘으로 압박을 해서 조기 대선으로 가서 어쨌든 이기자고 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지 않습니까? 대통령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거는 묻는 대로 묻지만 민주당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이거는 사실 국가를 붕괴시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책임은 민주당이 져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.
그리고 저 민주당의 노종면 의원이 다섯 명을 이제 줄 탄핵하면 국무회의가 무력화돼서 뭐 거부권 행사도 못할 거고 국회가 의결한 대로 그냥 어, 반포가 될 거다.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. 국무회의는 헌법에 딱 명시된 헌법기관입니다. 국무회의를 무력화시키고 식물로 만드는데 비록 형식적으로는 국회의 권한이라 하더라도 각 국무위원들의 탄핵 사유가 과연 위헌 위법 사유가 있느냐. 지금은 계엄 선포할 때 국무회의에서 제대로 막아내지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게 심의 사안이지 의결 사안이 아니에요. 네. 그리고 거기서 동조했다는 얘기 없습니다. 법무장관 탄핵 사유를 보니까 야당 대표를 째려봤다. 뭐 이런 게 있대요. 세상에 이런 탄핵 사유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까 탄핵 사유가 되지 않는 걸로 정족수 미달을 만들어 가지고 국무회의를 무력화시키면은 이거 잘못하면 내란죄 될 수가 있다.
어, 반대로.
네, 민주당이.
어.